모하비 삼 점 영 육 기통 디젤 S 엔진이 들어간 차고요. 모하비는 한국에서 굉장히 신뢰가 두텁고 매니아층이 두터운 차 중에 하나죠. 시동을 걸었을 때 느낌부터 설명드리자면 엔진 오일이 완전히 내려간 상태, 차가 매매단지에 들어온 지가 한 팔월 달쯤에 들어온 것 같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시동을 거는데 완전히 건조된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타이밍 체인에서도 소리가 좀 많이 났었고 엔진 쪽에서도 약간 거친 소리가 좀 났었고요. 그런데 일단 내연기관차들 같은 경우는 냉간시에 엔진을 걸었을 때는 소리가 거칠고 시끄러워요. 디젤이면 더 그럴 수 있죠. 거진 십 분 가까이 됐어도 엔진 소리가 좀 거칠었어요. 노상에 주차를 해놨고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시동을 안 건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의 거친 그런 소리가 들렸고요.